안녕하세요. 꿀별이에요. 오늘은 꿀별이가 쿠키런 킹덤 해요. 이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꿀별이는 편지 좋은 커플끼리 데이트 단지. 데이트는 가게 해줘야죠. 꿀별이는 데이트는 한 번도 못 가봤으니까. 꿀별이는 솔로 못하지 솔로. 꿀별이는 처음이죠. 꿀별이는 오늘 오랜만에 쿠키런 킹덤을 이야기해가지고 오랫동안 못해요. 사촌 언니가 온다면 오랫동안 못했긴 한데 사촌 언니가 한다면 그게 이럴 줄 알았어. 난 역시. 그래. 너 중복이야. 딸콩 중복이 아닌 것도 다 눈물이 개똥나. 기본. 너 왜 나와? 이거는 이거 이때야! 넌 나와줘. 이야! 역시 나는 금전! 나온 것만 나온다면 끈돈. 한 개야. 어떡해. 사전 나온다고? 응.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미쳤다! 미쳤다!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우리 푸바도 멋있나 볼래? 미쳤다 끝이네! 코코아!
다시네? 또, 난 역시 전선. 역시 전선. 피오바니나? 피오바니나가 또 있는 나왔어. 하하. 아빠의 수가 없네요. 기뻐하면 내가 약이라도 줘요. 뭐야? 기도라도 들어가야겠다. 아, 우리 퓨바야. 퓨바야! 너 판다야 월월이라니. 와! 빠빠. 목소리 따라하기는 너무 내가 보고 싶지.
뭐야, 나한테 볼 현상금 최고 금액은
제
세상에서 제일 멋진 왕이 될 거야.
세상에서 제일 멋진, 제일 예쁜 공주 여왕 될 거야.
달이 차오르네요.
달이 어떻게 차올라요? 아빠야, 울지 마. 내가 혼내줄게. 누가 괴롭혔어? 안녕, 민초야. 민초야, 미안.
다음 연주에도 기대해주세요. 음악에 몸을 맡겨보세요.
세 개의 구멍이 뭔지.
실패가 익숙하다고 항상 괜찮은 건 아니에요.
실패가 장폭 있다고 매일 괜찮은 건 아니에요. 역시 아니야.
여긴 학교와는 전혀 달라서 신기해요.
여긴 학교랑 달라서 신기해요. 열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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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네. 꽁꽁꽁꽁꽁꽁꽁꽁.
좀만 더 앉아. 하고, 놀러 가볼까? 잠깐만. 난 이것만 하고 올게요. 콜라가 없어도 괜찮아요. 여긴 그냥 싸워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겨보자.
이게 명예를 되찾겠다.
어떻게 찾게?
전부 치워드릴게요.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눈으로 사라져라.
안 돼!
모두 비켜!
까진가?
전부 치워드릴게요.
모두 비켜!
안 돼!
엉망이었어.
실패네요.
입이야! 진짜 짜증나네. 이거라도 줘, 이거라도. 괜찮아요. 기뻐요. 뭐야, 얘는 콜라가 없어도 괜찮아요.
후딱 끝내보자고.
후딱 끝내보자고.
매우 빠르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필요해요.
헬리오스 익스트리머!
오늘도 이겼어.
성공했어요.
저희가 성공했어요. 데우스 이크리모션. 오늘은 기뻐요.
적은 내 검 앞에 무릎 꿇으리.
당신은 믿지 않아요.
매우 빠르게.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헬리오스 익스트리머!
당신들 덕분이에요.
원래 높았는데 오늘도 함께, 내일도 함께, 내일에도 보름달, 하늘에도 보름달, 내일에도 보름달. 이건 뭘까? 이건 키드, 이건 뽑기, 이것도 뽑기, 이건 뭐 못 세우는 거. 어디, 치면 응? 우리 밥 먹고 싶어. 하던 거. 나 얘네들 밥 먹여줘야 돼.
마법이 뭔지 조금 알 것 같아요.
마법이 뭔지 잘 알 것 같아요. 그래, 잘 알 것 같구나. 너는 너네. 슈크림이야.
난 너처럼 장난기 많은 쿠키가 좋더라.
안녕. 우리 귀염둥이. 선전 좀 하러 갈게. 우리 선전실이야. 선전 잘해. 그래, 선전실은 여기였지만 또 여기 하고 있으니까.
특별한 기차를 타고 싶어?
특별한 기차를 타고 싶어?
그럼 표를 보여줘.
그럼 표를 보여줘. 내가 이상한 건가?
여긴 다양한 쿠키들이 있어서 즐겁네.
이거 볼게요.
지팡이의 빛으로 치유해드릴게요.
조금 이상해졌네. 안 해드릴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다 돕고 사는 거니까요.
캐릭터가 들어왔어요. 아예 서든 캐릭터요. 아, 이게 낫네. 이게 낫다. 이런 것. 아, 죄송합니다. 우리
세상은 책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넓었어요.
먹이 잘 먹었다. 고마워, 잘 먹었다니. 너무 좋아. 다음에 보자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내일 봐. 안 보면 내가 구독해줘. 그리고 슈크림이랑 밑에 이렇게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